아, 안녕하세요, 쟁요입니다. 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뮤츠 티월드 레이드 아워 하는 날입니다. 뮤츠 티월드 레이드. 지금 이제 오후 일곱 시가 돼서 뮤츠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오늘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지금 잠시 대기 중입니다. 천! 어, 구독자 삼천 명 달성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삼천 명 달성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해요. 자, 첫 번째 뮤츠 들어갑시다. 자, 과연 첫 번째부터 오늘도 대단한 오늘 이어갈 수 있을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고!
나왔어요.
누구 나왔어?
르르.
르도 나왔어? 와. <laughs> 자, 와, 뭐야? 로링도 나왔어. 헐. 와. 자, 다들 이로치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로치 나, 잘 나오는 자리라고 하는데 확인해 볼게요. 아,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이삼삼구. 음, 전 아니네요. 다음 레이드로 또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많이 왔어요. 가자, 가자. 다음 레이드 장소로 이동해봅시다. 자, 이제 첫 번째 레이드를 마치고 두 번째 레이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레이드를 향해 가고 있는데 이제 첫 번째 레이드 하다가 비가 좀 그쳐가지고 음, 일단 비는 그쳤습니다. 바람은 많이 불어요. 머리가 왜 이래? 자, 이제 바로 두 번째 레이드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두 번째는 꼭 잡고 말 테다. 가자. 가자. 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근데 버프가 좀 강풍 버프 나와주면 좋을 텐데 역시 버프는 없습니다. 버프 없는 상태로 자, 두 번째 레이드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뭐야, 로리로링 또 나왔다고?
연속으로.
와, 진짜 자괴감 느껴진다. 로리로링 또 나왔다고? 와, 자, 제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아, 난 진짜 안 나오는구나. 이삼이육? 이삼이육? 로리로링님은 지금 두 번째 연속으로 나왔는데, 아, 너무 부럽다. 아.
용. 어?
어?
이것도 잡았네?
어, 뭐야? 이건 뭐야? 어디서 나왔어?
이거 몰라. 갑자기 잡았네? 이거 뭐야? 이거 뭐니? 이거 갑자기 왜 생뚱맞게 나왔니? 이건 왜 이렇게.
이거 뭐니?
이것도 뭐니?
와, 뮤츠 이 연타 대박이네요.
이거는 뭐니? 네, 저는 근데 그거 잡고 싶어요, 이거.
뭐요?
이거요.
왕자리, 왕자리 난 있지롱.
네, 이거 아직 없어요. 네.
왕자리랑 바꿀래? 뮤츠 이로치랑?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약속의 장소에 왔는데 과연 여기서는 또 뮤츠를 잡을 수 있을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결과 확인 바로. 아, 아, 로링님은 이 연타로 나왔는데 나는 언제 나오는 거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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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이삼공오 너무한 거 아니야? 아직 오 세대 포켓몬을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 지금 여기 근처에 수댕이랑 주리비안이 있다고 하거든요? 일단 수댕이부터. 수댕이가 아까 여기 떴었는데. 수댕아, 수댕아 나와. 수댕이! 아, 귀여워. 수댕이 나왔습니다. 아이, 너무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그렇지, 엑설런트. 처음 만나는 포켓몬도 excellent로 잡는 그런 사람 또 없더라. 수댕이 도감 등록했습니다. 좋았어. 수댕이, 수댕이. 자, 수댕이도 잡았고 또 이제 다음 레이드까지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 개체값 엄청 높아. 엄청 높아, 엄청 높아. 다섯 번째 뮤츠. 다섯 번째 도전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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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섯 번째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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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아, 진짜 안 나오네. 이삼사구. 이삼사구. 뭐야? 뭐야, 뭐야? 또 나왔다고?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또 나왔어요, 로리로링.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오늘 세 마리야. 오늘만 다섯 판에서 세 마리 나왔어. 와, 진짜 부럽다. 여섯 번째 레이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도전 가자. 로링님 눌러줘요.
안 나옴.
로링님 눌러줘요.
이삼사공.
네, 저 지금 다 이제 됐어요.
<laughs> 아, 뭐야. <laughs> 이삼사일, 이삼육일.
저 이제 단물이 다 빠졌어요.
그러게요. 단물 다 빠졌네요, 로링님. 일곱 번째 레이드 하러 가는 중이고요. 오늘 로링님은 무려 다섯 판 만에 세 마리를 잡았어요, 이로치를. 저는 어, 역시나 여섯 번이 나오는 동안 다 꽝이었고요. 빨빨빨빨빨빨 뭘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아이고. 이삼사오, 아우 진짜. 여덟 번째 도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제 좀 나올 때 된 거 아니야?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면 버프라도 받든가. 좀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바로 들어갑시다. 아, 이삼이칠 갑시다. 갑시다. 바로 들어가죠. 결과 빠르게 확인. 자, 이번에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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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삼오삼. 자, 또 다시 비가 쏟아지고 있네요. 마지막 레이드에서 과연 이로치를 만날 수 있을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레이드 갑시다. 갑시다. 가요. 제발. 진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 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또 마지막이니까 부계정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이삼이공, 이삼삼일. 망했어요. 이제 본계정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비가 조금 와가지고 차에 탔습니다. 차에 타서 본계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와라! 으.
이삼사칠, 음, 이삼사칠로 아름다운 주말을 마무리하게 됐네요. 이삼사칠로 주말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번 주 주말에 좀 좋은 거 많이 잡으셨나요? 잡으셨다면 축하드리고요. 못 잡으셨다면은 아직, 아, 모르겠다. <laughs> 축하드리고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자, 너무 너무 아쉬워서 한 판만을 더 억지로 찾아서 갑시다. 진짜 마지막 판입니다. 진짜 마지막. 찐막 찐막 가자. 자, 이제 집에 가던 중에 억지로 찾은 마지막, 오늘의 진짜 마지막 뮤츠 레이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뿌계정, 뿌계정 확인. 뾰, 뾰계정. 네, 일반 뮤츠고요. 개체값은 이삼사사. 이제 부계정, 부계정. 짠. 아, 일반 뮤츠고요. 개체값은 이삼삼삼. 역시 안 나오네요. 안 나와요. 자, 마지막 본계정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계정 확인 갑시다. 가자! 진짜 마지막이다. 가자! 고생했어요. 이로치 뮤츠를 위해서 준비해놨던 반짝반짝 프렌드, 반짝반짝 프렌드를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직 나에게 희망은 있다. 우리 로링님과 반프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첫날에 처음으로 잡은, 어, 색이 다른 뮤츠와 로링님의 뮤츠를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갑시다. 특별한 교환을 하겠습니까? 오케이! 여기서 희망을 걸어본다! 제발! 제발 도와줘!
왔다. 로리로잉에게서 뮤츠가 왔다.
뮤츠를 귀여워해줘.
나오셨어요?
이삼사육. <laughs> 어, 로링님은 이삼육육 나왔네요. 이삼육육. 아, 이번 뮤츠 망했네요. 망했어요. 그래도 반짝반짝 색이 다른 뮤츠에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은 강화해서 키워, 키울게요. <laughs> 뮤츠 레이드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